자 그럼 다음 갑시다 이제 올림푸스 콜로세움으로 갑시다. 오, 그렇게 이렇게 호구 호구네 이때 호구일 때인가 보네. 아이고 싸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좀 물러나 있어 약하면. 야 가면 깝치지 말라고, 친구. 싸움이란건 말이야. 이정도는 해야되는거야. 프리즈레이드라고 들어봤어? 프리즈레이드? 아까 라군 어떻게 바꾸냐? 아 이거구나. 뭐야? 하나 올리는거네? 아 마그넷을 없앴네? 실수했네? 조금 뒤치기 해야 되나 봐요. 얘는 파이어 써지, 파이어 데쉬, 아좀 고추. 어, 이게 좋아. 이게 피니시 무브 다이아몬드 더스가 엄청 좋아. 하기야 그냥. 세크리파이스는 뭐지? 희생? 아 내피 내피 줄이고 하는 거구나. 어, 잠깐만. 말레 말레 말레스자 여기서 아 풀피티 아 풀피티 아 헤이덱티 막서 마법 막서 썬더 체이서 뭐야 아 떨구는 거구나 번개 불어옴 올래가오 좋네. 아, 얘가 역겨워. 일단 재워, 재우고 조져, 재우고 조져. 마법의 약점인가? 그렇지만도 왔네. 이그다이트 아, 그. 그렇다면 썬더 쳐 있어. 음료수, 어, 와, 세 마리는 좀... 아, 너무 느리고? 너무 느려버리고. 쟤워 어, 아, 잠깐만. 어, 아, 진짜 돼지들은 안 나오면 안 돼? 개 싫은데? 언더 체 있어. 피했냐? 와. 아. 오케이. 가만히 좀 계세요. 아, 아, 아. 좋아요. 내 디링크 엄청 오래 간다. 말도 안 되게 오래 간다. Yeah, thanks. Yes, they were too much for me. 넌 너무 약하거든. 헤라클래스는 really 약하잖아. 2개 대비. 2개 대비? 2개 대비? 2개 대비? 2개 대비? 2 e 대비? 2개 s 비 2개 대비? 2개 대비? 2개 대비? 2개 대비? 2개 n 비 2개 대비? 2개 대비? 2 l 대비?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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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 2 아니지 여기서 안 가야지 훈련해서 강해지지 바보야. 가면 안 되지. 그러니까 약한 거야 네가. 해라. 자, 올림포스홀로세움입니다 올림포스는 맨날 나오는 거 같아. 비중 있는 월든가 봐. 아무래도 내 작품 마다 나오는 것같아 중요한 앤가 헤라클레스 어, 어디로 가라는 겁니까? 따라가야 되나 보다. <목소리> who's who of the Caplan disasters around here. All I need is one measly warrior, tough -and to give <laughs> Zeus a jolt of his own medicine. Wait. Dark, moody, powerful? Yes, he's perfect. This is it. 나잖아. How sad is thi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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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pains me to see it. All that power going to waste. 이번 악역은 난가보다 확실히? 보통은 다른 처음 보는 캐릭터들 막 세뇌하고 그러는데 테라 씹 악역 캐릭인가봐 But if you go and get all self conscious and refuse to face it, the darkness will run over you like a debutante at a toga sale. And then where are you? Nowhere. Now, me, I look at you and I see potential. That's right, kid. You got the potential to conquer the darkness. <laughs> <you>. <laughs> and I'll even give you some <laughs> it <laughs> it mean, If anybody knows conquering, I know conquering. Well, let's hear it then. How do I conquer the darkness? easy. easy. sign up for the games. 공교. I know, I know. Please, Lord Hades, the games. But hey, you would be surprised what you can learn in the heat of battle. p r Don't worry, I'll be right there to guide you every step of the way. 어둠 전문가. 맞는 말이야. 이분만한 어둠 전문가가 또 없지. 최고지 그냥 최고봉이지 사실. 어 그럴 듯했어 인정이야 어 원이랑 똑같네 위치 메가 오탱 레시피 파이어 스트라이크 맵인가요? 아아 개많은 살만한거 있나? 와 이건 뭐야? 개비싸네 잔탯쑤캔 잔탯스캔잔탯스캔 뭐야 a s s a u enemy with a single blind, blinding fast Keyblade Strike that has a chance of destroying them on the spot 아 참철검 아 이게 참철검 내가 써본 거는 그거밖에 없어서 체인 오브 메모리즈 때밖에 없어서 그때 나의 봉인해버리는 느낌이었는데 기술을 모르겠다 너무 비싸 애초에 음 많이 파네 음 하지만 돈이 없으니까. 나중에 사게, 친구. 멜딩은 할수 있는 거 없겠지? 아까 뭐 하나 없긴 했는데. 아 있나요? 어, 있네요. 어, 갑자기 썬더라 생겼네요. 뭐죠? 아, 레시피를 먹었으니까. 아, 레시피를 방금 먹었으니까 생긴 거구나. 바인드는 왜 근데 아직도 안 되는 거야? 바인드는 개 상위 기술이야? 썬따라 썬다라 합쳐 미쳤다 미쳐버렸다 어... 이거 넣어볼까 후우! 썬다가 원스무얼 서포잼 획득 미쳐버렸어요 아 레벨 제한도 있어요? 음... 흠흠흠흠흠흠... 미버렸고요 원스 무어 랜쇼어 유.. 어레스 위테인 원 에잇 스피보 에에드 니쉬업 어레스 유알 와리 앳원 에잇 웬더 퍼스트 아타킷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뒤질 피에... 한턴 버틴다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은데 눈치껏 해석하자면 그런 느낌? 이제 않을까 썬다가 넣고 또뭐 없었냐? 멜딩할 거? 하나도 없네 레벨을 좀 올려야 될것 같습니다 파이어데시도 나중에 두개 섞어야 되니까 이거 빼고 음 일단은 큐라 두 개도 좀 만들어 놔야겠다. 큐어도 항상 필요하고 큐어는 필요하니까 넣어둡시다. 자 이렇게. 음... Time to cross to this t a i r 이 거래를 끝낼 시간이다. 대회를 나가란 얘기겠죠? 갈게요. 아안 간다를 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둠의 초고봉 씨 예. going to tell me how to conquer the darkness. Hold your chariot <shriek> horses. You would not believe the bureaucracy involved with these things. Name? Terra. Kind of earthy, but all right. Now, 그런 것도 Wait. What's this? Favorite god? Zeus. Uh Huh? I sense that you're already starting to get all warm and fuzzy with that darkness inside you. It's sweet, really. And hey, by the time you win the final match here, you'll have figured out how to conquer it for good. And don't worry, anything goes wrong, I'll make it all go away. Service with a smile. I got it. 그럼 사실 하데스 아니었어도 그냥 <laughs> 대회 나가서면 되는 거잖아. 얘 도움 따위 필요 없잖아. 전투 중에 이기는 거라면 라운드 원오 느낌있어 와오 느낌있어 웨크리 포이스 와 근데 피 너무 단다 이거 힐어 세크리파이스에는 피가 너무 단네개센거 같긴 한데 고거는 못쓰겠는걸? 얼려버리지 와 미쳤다 내려와 대로와 다이아 더스트 이제하군요어대크와대 쓰면 안 돼? 와울려와대로려 썬다, 썬쏜다 썬다가 미쳤어. 썬다가 미쳤어. 썬다가 너무 세. 와, 업그레이드에 힘이 있구나, 확실히. 어, 라로 끝나는 거랑 가로 끝나는 거랑 그냥. 개다르네. 얼려보기고야 개부수기! 미쳤다, 미쳤어. 너도 그냥 썬다가 하면 끝나는 거 아니냐? 그정도는 아니네. 와 어. 백 대. 너무 잘은 안 되나? 너무 잘은 안 돼? 너무 센데나? 아! 이게 멜딩의 힘인가? 이게 멜딩의 힘이야? 어, 잠깐만요. 얼려! 자, 오케이. 아, 역겹네. 어. 어떻 깨부실 수 없냐? 너무 역겨워 아니 언제까지 해야되는거에요? 끝나질 않아요 아 끊겼다 다이아 더스트 일로와 아 택댓 몇 라운드까지 있는 겁니까? 아. 야. 아. 어, 아, 세크리파이스는못 쓰겠어. 너무 무서워, 사실. 와이어스톰. 와. 와. 약간 든데 이거? 마지막이겠지. 해파리들 뭐야. 아 썬다가 개도 왔는데 여기서 썬다가 했어야 되는데. 우와. 와. 와. 썬다가 가기였는데. 잠깐만 10초 남았는데. 어. 하지만 쌉가는. 썬다가 파워. You win. 소닉 임팩트 핵댁 소닉 임팩트란 에어 슬라이드에 장착해서 음... 공격이 같이 되는겁니까? 에어 슬라이드나 아이스 슬라이드나 이런데다가 서포트 잼으로 다가될수 있는 그런거죠? 패스오브 액자를 해서 서포트 잼이라는 말이 입에 붙었네 비슷한 느낌입니다 여기는 못 넣어. 여기도 넣을 수 있네. 그냥 슬라이드도? 사실 에어 슬라이드 좀 구리거든요. 그냥 슬라이드에 넣어도 둘다장착되는구나 어. 아. 개 좋네. 오! 오! 오. 어, 개 빨라졌어. 어, 개 맘에 들어. 어, 개 맘에 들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하 됐어요. 아 이제 파이널이야? 아 그래? 그럼 파이널이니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파이널 긴장되니까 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잠시 토토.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갑시다. 아우 다리 저리더라고 넘어질 뻔했어요. 다리 너무 저려서 화장실 갔다 오는데. 뭐야? 뭐가 틀려 내가 졌으면 <목소리> 싶었나? 잭스가 누구예요? Hello, Plan Beta. Jax, 넌 누구냐? Hey, kid. Huh? Hi. Over here. Come here. Once I've conquered the darkness in my heart, I'll never have to fear it again. 우리 리쿠 같은 생각하고 있네. 아니지, 리쿠가 테라 같은 생각을 한 거죠. 아, 그렇죠. 왜 너랑 싸워야 돼? 온데니 나대지 마로, 나쎄, 나 개쎄요. 형님 아, 네. 이번에 멜딩을 좀 했거든요. 아우 오, 소리기 팩트, 개빠르다. 아아아아, 아, 아, 아. 아이, 도망 썬다가! 얼고요 와이어 써지. 또 한번 싹 하고. 자, 크레파이스 절대 하지 말고 얼려. 개 좋아. 개 좋아. 개 사기야 그냥. 와. 와. 아. 어 소리. 레크레파이스 해버려 그냥. 왜냐하면은 여기서 벤토스를 써보면 되거든요. 와, 왜, 뭐야, 벤투스 개 빨라. 아, 이것도 달라지지, 참. 와, 벤투스 미쳤어. 벤투스, 개 빨라. 헤라가 개 내린 거구나. 아니, 드링크라 그런가? 쌉싹이잖아. 어, 얼굴 좀 보자. 아는 애인가? 얼굴, 얼굴 얼굴 봐. 응? 아? 봐도 모르겠네요. 파한 캐릭인가 봐요. 아닌가? 그만해라. 아. 적당히 하자. Doing this. 뭐가 아냐？음, 코로나 조 종이, 가 능한가 봐. 어둠 놈들 새끼 들은 꼭두각시 놀이 마인드 컨트롤 고런 게가 능한가 봐. 다크 아칸.

어힘 빠졌다 힘 빠졌다 한번 몰아치면 끝이구나 너이 녀석 이 녀석 잠깐 도망가서 휴아 자크레바에 싸지 말고 얼리고 그렇지 아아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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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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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시다 치사하게 어. 하지 왔시다 우리 아끼는체질 말자고 어어 oh, 이걸 피해? 나야 먼저 다스아아어 디링크 없다 참어 oh, 잠깐만 잠깐만 이거 살짝 위험하다 살짝 위험하다 오케이 올려버려 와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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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어이, 어이, 너무 거세다고... 받았을 줄 몰라서 이거 못 맞겠다고... 이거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조만, 조만, 좀만 기다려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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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피하고... 왁... 왁! 아. 어 롱리야 뭐야 맞다 포커스라는걸 깜빡했다 나 이런거 할줄 알았지 그렇지 나 이런거 할줄 알았지 이긴거죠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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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다 포커스 너무 강해서 안쓰고 있었다 Forget it. It looks like I bet on the wrong dark horse. That kid doesn't have what it takes to handle darkness. Dexia, you gonna make it? Yeah, yeah, I'm finally free. Where is he He's gone? Man, how could I let a guy like him control me? Chronicomar never live it down. 크라이시스 코어인가 뭔가. 음. 파는 킹덤 마치에 안 되는구만. 아. 예. 욕실 갔다 지 그게 누군데 심더가? 몰라 크라이시스 코어 안해 봤어. 몰라 인마. <laughs> 뭔지 몰라... 닮은 애가 있나 보네. 어? 어서 들리는 거야. 관중 아무도 없는데, 뭐, 유령이야. 유령이야, 아무도 없는데 뭐지? 개 처발렸잖아. 그땐. 처음 했던게 니힘 아니냐? 어... 안녕? 잭스가 아니라 뭐... 자크? 잭? 잭? 잭인가요? 뭐, 잭스라고 부릅시다. 익숙하게. 잭스의 드링크를 얻었고요. 영웅의 증표. 획득. CSP라서 관용 없었어요 플스포니까 다시 넣어주지. 뽀로로와 노래여도 관종을 잃지 않나? 어? 그게 뭔데요? 그게 뭔데요? 뽀로로와 노래여가... 잭... 잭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잭... 어, 커맨드 하나 또 생겼네. 커맨드 너무 많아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 개인적으로 에스나 이거는 아예 레벨이 없네. 아니, 바인드는세 개나 이거 마스터 해놨는데, 멜딩이 안 돼. 하나만 더 해놓자. 네 개까지 해놓으면한 방에 뭐, 촥촥촥 되겠죠? 언젠가는? 아니면 바인드는두 개끼리 해, 못 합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어, 사실. 제게 디링크. 음, 모르겠다. 어젠 뭐, 뭐 파이널 무브 이런 것만 바뀌어도 좋으니까, 스킬이 아니어도.